안녕하세요. 저하고 타로 공부하시죠. 오늘은 봉 팔 번 카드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시죠. 카드를 잘 살펴보십시오. 이 카드가 우리에게 던져준 메시지가 있죠. 메시지가 존재합니다. 이 카드가 무엇을 말하는지, 물론 질문에 따라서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질문을 생각하지 않고 이 카드를 보고 이 카드가 어떤 뜻을 내포하는지를 자꾸 들여다보고 살피고 공부하면 타로를 이해하고 타로를 리딩하는데 좀 더 쉽게 리딩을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이미지를 한번 보시게 되면 지팡이가 봉이 여덟 개죠. 여덟 개가 하늘에서 땅으로 지금 내려오고 있죠. 이 지팡이는 싹이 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 왜 지팡이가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는 것 같다가 봉 팔 번 카드로 해가지고 타로의 칠십팔 장 중에 한 장으로 이것을 해놨는지 그 의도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여기가 하늘이고 땅입니다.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면 급하게 내려오죠. 빨리 내려옵니다. 천천히 내려오는 게 아니죠. 그리고 지팡이가 봉이 내려오는데 일직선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크로스되거나 뭐 서로 부딪히거나 이런 상태가 아니라 일직선으로 평행을 이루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물론 길고 짧은 것도 있지만 기본적인 형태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이미지, 이 메시지를 갖고 질문에 맞게끔 리딩을 해보면 되죠. 그러면 이렇게 또 공부를 한번 해보십시오. 이거 갖고 내가 질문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타로 공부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아, 이 카드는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니까 어떤 질문을 만들면 되는가. 이렇게 자꾸 연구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러면 질문을 이렇게 만들었다고 한번 보십시오. 회사를 옮겼는데 일이 전에 다니던 회사보다 많을까요? 전에 회사가 일이 많아서 회사를 옮기려고 하는데 이 회사도 일이 많을까요? 이런 질문을 주시거나 내가 만약에 만들었다고 했, 만들었는데 이 봉 팔 번 카드를 뽑았다. 그러면 봉이 여덟 개니까 많은 거죠. 그리고 하늘에서 땅으로 봉이 떨어지고 있죠. 이 봉은 일을 상징합니다. 일. 일을 뜻하는 것이죠. 그러면 일이 여덟 개가 땅으로 급하게 내려오니까 일이 많은 거죠. 그러면 이 질문에 답하는 거죠. 전에 다니던 회사보다 많을까요? 그러면 예, 많습니다. 이렇게 답을 해줄 수가 있죠. 그리고 두 번째 보면 친구와 사소한 다툼을 했습니다. 그러면 화해를 할 수 있을까요? A라는 친구하고 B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 두 친구가 다툼이 있었는데 가까운 시일 내에 화해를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던졌는데 이 봉 팔 번 카드가 나왔다. 그러면 주목해야 될 게 봉이 평행을 이루고 있죠. 화해를 하려고 하면 서로 만나야 되죠. 부딪혀야 됩니다. 근데 서로 잘났다고 평행을 이루고 있으면 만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당장은 만나기가 어려운 것이죠. 앞으로 더 시간이 흐르게 되면 그때 또 카드를 뽑아서 살펴볼 수가 있지만 지금 상태에서는 서로 자기 주장, 자기 자존심이 팽팽해서 만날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는 그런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또 보시면 소개팅하고 다시 만나기로 했는데 만날 수 있을까요? 했는데 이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긍정이나 부정이냐에 따라서 이것을 달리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아, 하늘에서 땅으로 급하게 내려오니까 어, 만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 역시 평행을 이루고 있으니까 어, 좀 당장은 만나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죠. 그래서 뒷카드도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카드 한 장 갖고 질문에 맞게끔 리딩하는 것은 사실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드를 뭐 세 장을 뽑든 네 장을 뽑든 그 카드 뽑는 게 한 장 이상이 되는 거죠. 최소한 세 장 이상이 돼야지 정확하게 리딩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봉 팔 번 카드가 어떤 메시지를 전달해 주는지, 어떤 뜻을 품고 있는지 그것을 살펴보기 위한 공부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봉이 일이라고 했죠. 일이 빨리 진행된다. 내가 뭘 하려고 하는데 일이 빨리 진척이 되겠습니까? 아니면 어떻습니까? 이런 질문을 받았다 그러면 빨리 내려오는 것이죠. 급하게. 그래서 일이 빨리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죠. 또 네 번째, 제가 전출을 가려고 하는데 갈 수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했다 그러면 이동하는 것이죠. 하늘에서 땅으로 봉이 떨어지고 있으니까 이것은 이동인 거죠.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갈 수 있습니다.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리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굉장히 많습니다. 질문에 따라서 이 카드를 리딩하는 방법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면 그만큼 질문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봉 팔 번 카드가 이런 메시지를 품고 있다. 이것을 내가 암기하는 것보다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카드 한 장, 한 장 전부 다 이해를 하시게 되면 리딩하는데 좀 더 정확하고 수월하게 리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봉 팔 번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또 다음에 다른 것을 갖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